인간관계에서 신종플루에 걸린 것 마냥 아프다. 엉킨 실타래처럼 꼬이고 꼬여만 있다. 옆에 저놈은 연애편을 듣고 나더니 빼빼로가 쏟아진다.
I love 빼빼로.
저번 주에 갈 걸 그랬나? 엉킨 실타래 어떻게 풀어야 하나? 술로 풀어보려 하기도 했고 먹는 걸로 풀어보려 하기도 했지만 실은 더 단단히 묶이기만 한다. 모두가 각자의 실타래를 풀려 한다. 부모, 상사, 친구, 군대 고참. 정녕 알렉산더처럼 끊는 방법밖에 없는 것인가? 정녕 지치도록 공을 들여 푸는 수밖에 없는 것인가? 인간관계 꼬이고 꼬인 실타래 어떻게 풀어야 할 것인가? 나의 인간관계는 이렇게 꼬이고 꼬인 채 갈 수밖에 없는 것인가?